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이 뭘까요? 아, 우리 주혁이 전주영 목소리가 제일 크네. 딩동댕. 그럼 성경은 어딜까요? 해리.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우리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지미 렘넌트. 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형상이 이제 죽었어요. 우리 이유가 뭐냐면 창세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이죠. 그럼 하나님 형상이 죽었다는 걸 뭐라 그러냐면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는 말을 우리는 보통 뭐라고 할까요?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사람이 아니다. 이런 말을 우리 사용할 때 뭐라고 불러요? 선생님 별명인데. 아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을 떠나 모든 사람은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때요? 이제 사람이 사람의 얼굴하고 사람 모양을 하고 있지만 사람이 아니에요. 그거를 사람 대 사람 같지 않는 사람을 뭐라 그러지? 선생님 별명이잖아. 어? 한 명도 몰라 선생님 별명을? 어? 어 이렇게 모르지? 또 전쟁 렘넌트. 그렇습니다. 또라이라 그러죠. 선생님 별명이에요. 그러면 이 또라이라는 걸 선생님 찾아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상식에서 벗어나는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을 또라이라고 한다. 근데 모든 인간은 어때요? 모든 인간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또라이예요. 근데 아 어떤 사람은 너만 또라이야, 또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더 또라이예요. 그렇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 모든 사람은 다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어때요? 짐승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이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너 또라이야 이러는데 어때? 이 또라이는 어떤 또라이냐면은 우리 겉으로 드러난 이 조그만 거, 십분의 일이라는 이 조그만 거, 빙각이라 그러죠. 이 빙산의 커다란 산에 조금 보이는 거가 많이 보이는 사람을 뭐라 그래? 또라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포장하는 기술이 발달돼 있어서 이걸 딱 가리는 거예요. 속에 뭐가 들었어요? 위에 보이는 한 개인데 속에는 몇 개가 있어? 아홉 개. 아홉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한 개 가진 사람에게 어, 저 또라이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 쟤 또라이 아니야? 이렇게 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어, 하이모라 그러죠. 하이모, 더 또라이, 더 또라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떠나 모든 사람은 이 하나님을 떠난 죄 때문에 어때요? 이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제 최고의 왕 또라이를 누구라 그래요? 전주 렘넌트. 그렇습니다. 오, 전주역 또 공부하고 왔어요? 최고의 왕 또라이 사단. 이 사단의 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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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신들과 함께 어때요? 신과 함께 몇 탄까지 나왔다고요? 그래요. 신과 함께. 아, 그래. 신과 함께 너무 재밌다. 선생님도 이 탄까지 봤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그 앞에가 빠졌죠? 음, 귀신과 함께. 이제 모든 또라이들은 누구랑 함께 산다고요? 귀신과 함께 사는 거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인간이 이제는 사단하고 함께 사는 거예요. 또 누구랑 함께 살아요? 나와 함께. 이제 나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구랑 함께 살까? 어? 지원이 멘트. 그렇습니다. 돈과 함께. 돈이 있으면 행복, 돈이 없으면 슬픔. 돈과 함께 살아요. 그래서 돈과 함께 어떤 사람은 돈과 함께 사는 사람은 어, 돈이 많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내가 성령님도 받고 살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돈이 많다고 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이런 생각을 가진 걸 뭐라 그런다고요? 또라이라고 그래요. 또라이 중에서 일 등 또라이는 상또라이라고 그래요. 상또라이. 또라이 중에서 일 등 또라이는 상또라이라고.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서 맨날 그랬어요. 저 상또라이 같으니라고. <laughs> 그랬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말 안 들어봤어요? <laughs> 이런 말 많이 들어. 예, 또라이, 또라이죠.
이 돈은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주고 필요 없으면 주지 않기 때문에 수단이기 때문에 돈이 있다 없다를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 또 어떤 사람은요, 이 외모 가지고 가려고 그래요. 외모와 함께. 외모와 함께. 그래서 코가 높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내 코를 봐. 공이, 공이 위에서 뚜루루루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지 않니? 한번 코. 지연이 코는 뭐라 그래요? 공이 안 굴러가게 생겼어. <laughs> 저기, 저기 걸려가지고. 이 외모와 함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어요? 이 하나님을 떠나 모든 사람은 다 또라이예요. 그래서 어때? 상식에서 벗어나는 사고방식과 생활방식을 가지고 자기 멋대로 이제 내 중심대로 사는 거예요. 이렇게 내 마음대로. 어, 내 마음은 내 거야. 마음도 내 거. 어때요? 내 자식은 내 거야. 이제 내 거라는 거예요. 누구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내 거야. 우리 어머니는 내 거야. 어? 남편은 내 거야. 오, 이렇게 사는 거예요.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이렇게 또래 같은 생각과 사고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어요. 이런 거를 어려운 말로 뭐라 그러냐면 틀이라 그럽니다. 틀. 틀. 이런 틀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빵 먹어봤어요. 빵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네, 빵 먹어봤어요. 이런, 이런 선생님 그림 못 그려서 미안해요. 이런 빵이 뭐더라? 그래요. 붕어빵은 어디서 나와요? 어? 붕어빵은 어디서 나오던가요? <laughs> 붕어빵은 어디서 나와요? 붕어빵이라는 이 틀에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틀. 틀. 근데 우리의 틀은 뭐라고요? 우리의 모든 틀은 또라이다. 왜? 하나님과 함께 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다는 이게 바로 어때요? 또라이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고 방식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생활 방식에 벗어나서 내가 내 멋대로 하는 거예요. 또라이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라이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겉으로 많이 보이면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상또라이. 좀 덜 보이면은 중또라이. 더, 더 안 보이면 핫또라이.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상또라이인지 핫또라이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알면 된다고요? 어, 저 또라이 아니야? 이렇게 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최고 또라이예요. 최고.
최고 또라이. 이게 뭐예요? 이렇게 많이 아래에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라 그래요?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빼라. 남의 눈에 있는 티를 가지고 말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티, 여기 조금 나와 있는 이 티 가지고 말하지 말고 이 겉에 있는 거 가지고 말하지 말고 네 속에 가득 들어있는 이 들보 가지고 얘기를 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모든 사람은 이게 또라이기 때문에 어때요? 어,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아, 석가를 믿으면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 하지만 석가 누구예요? 석가 누구예요? 석가. 석가 누굴까? 또라이라니까요. 근데 이 또라이를 믿어가지고 어때? 어, 내가 신이 될 거야 하지만 정말 바보죠. 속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어, 교회 다니면 어? 천주교 다니면 어디야? 불교 다니면 어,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 하지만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해결을 못해요. 이 또라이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 중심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내 자, 쟤는 내 자식이야. 눈에 넣어도 안 아파. 이 생각과 이 생활 방식과 이 틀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인간은. 왜요? 이 틀이 붕어, 붕어가, 붕어빵이 이 붕어 틀에서 나오거든요. 이 틀이 어떤 사람들은 다시 만들었더라고요. 틀을 하나. 어떤 틀을 우리 만들었을까? 선생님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무슨 틀 하나 만들었어요? 국화빵. 이제 뭐 붕어빵만 만들 필요가 있나? 나는 국화빵을 만들 거야. 그래서 국화 뭘 만들었을까? 틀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밀가루를 부으니까 다 뭐가 나와요? 유지야, 밀가루를 부으면 뭐가 나오지? 땡, 큰일 났네. 전주야, 밀가루 여기 국화빵에다가 밀, 그 틀에다가 밀가루 부으면 뭐가 나오지? 그래요. 국화빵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어때? 아버지가 아이를 낳았어요. 또라이가 아이를 낳으면 뭐가 태어날까? 또라이가 태어나는 거예요. 사람은. 그래서 이 죄인이 아이, 아이를 낳았어요. 이 죄인이 아기를 낳으니까 그 아이가 뭐라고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가 있는 이 죄인은 절대로 하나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무도. 그래서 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필요해요. 누가 필요할까요? 지원 렘넌트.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는 분이 필요해요. 하나님 만나게 해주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내가 여기 이 또라이 또라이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원래 이렇게 태어났어요. 뭘로? 또라이로. 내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과 방식과 사고 방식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떠나 모든 인간은 어때요? 사단과 같은 사고 방식, 사단과 같이 생활, 마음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못하는 거예요. 이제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야, 그러면 착하게 살면 선행하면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어때요? 아무리 선행을 한다고 할 수 있나? 우리 할 수가 없어요. 선행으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때요? 뭐 지식으로. 어떤 사람은 어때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철학으로 만나려고 하지만 인간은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왜요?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인간에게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구원해 주려면 누가 필요해요? 구원자가 필요하는 거예요. 구원자. 아, 이거 구원해 줘야 돼요. 나를 어디에서? 이 하나님 떠난 이 또라이에서 구원해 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했을까요? 사람은 죽음이 오기 전까지는 변해 변치 않아요? 변치 않아요. 사람은. 왜? 여기 보세요. 이 틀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여기에다가 나 이번에는 찹쌀가루를 부을 거야. 어디에다가? 이 붕어빵에다가, 이 틀에다가. 그럼 이제는 찹쌀가루를 부었으니까 이제 붕어가 안 나오고 잉어가 나올 거야. 그리고 딱 부었어, 여기다가. 이 틀에다가. 밀가루만 붓다가 찹쌀을 부은 거야, 여기다가. 근데 뭐가 나왔을까요? 잉어가 나왔을까요? 붕어가 나왔을까요? 전주야. 맞아요. 붕어빵이 나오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인간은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렇게 또라이기 때문에 항상 또라이가 나오는 거예요. 생각도 또라이, 마음도 또라이, 다 또라이예요. 우리 렘넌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라고요? 우리는 다 같이 누구예요? 지연 렘넌트. 또라이다. 그 중에서 우리 안디옥에서는 해리가 제일 많이 보여. 그래서 해리가 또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해리가 더 또라이인지 지연이가 더 또라이인지 몰라요. 뭐만 지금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작은 거 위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때? 해리한테 저 또라이구나 이렇게 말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왜?
보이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안에 숨겨져 있는 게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길은 없다. 여기서 나오려면 어때요? 여기 왕 또라이가 지키고 있어요. 누구예요? 사단 지키고 있어요. 이 사단의 손에 사단을 이길 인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구해주려면요, 사단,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가진 자여야 돼요. 그분이 누굴까요? 시온레면 때 누구예요? 네, 왕 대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마귀를 물리쳐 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하나님을 떠난 이 또라이가 하나님이 만나려면 어때요? 꼭 예수님이 필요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돈이 많으면 될까요? 돈이 많다고? 많고 없고가 되지를 못해. 이 외모도요? 되지 못해요. 마음이 착해. 안 돼. 다 안 돼요. 이 또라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뭐라고요? 뭘까? 이 또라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지온이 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내 마음의 주인 되어지면 어때요? 아, 내 자식이 내게 아니구나 알게 돼요. 아, 내 자식은 하나님 거구나 알게 돼요. 근데 하나님이 안 주려고 그런 걸 계속 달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그거는. 어때? 자식은 다 하나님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면 쓰고, 하나님이 주면 어때요? 감사하게 받고, 하나님이 안 주면 안 하면 돼요. 왜요? 내가 기도한다고 어때? 하나님의 생각을 바꿀 수는 없어요. 왜요? 이 주인이에요, 주인. 이 주인이 알아서 주는 거예요. 자식도 주고, 또 야, 너 돈이 좀 필요하겠다. 돈도 주고, 돈 안 주면요 안 쓰면 돼요. 왜요? 주인이. 그래서 어때요? 아, 나는 하나님 저 또라이인데 정말 이 또라이에서 좀 나오게 해주세요 하는 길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 방법이 뭐라고요? 죽어야 돼요. 죽을 때, 사람은 죽을 때 변한다 그러죠? 둘째는 뭐예요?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이 또라이에서 변해요. 근데 이게 죽는다고 어, 눈에 보일 때만 이게 되는 거지, 또 눈에 안 보이는 어때요? 죽어, 죽어버리면 어떻게 돼?
지옥에 가게 되죠. 해답이 안 되는 거죠. 최고 해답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 내 마음속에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어때요? 이게 이 또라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어때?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 그래서 이게 내, 내 멋대로 하지 않고 누구의 마음대로인지 하게 될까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대로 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주역의 렘넌트. 네, 시간표가 나왔어요. 시간표가 나왔는데 우리 이제는 이제 코로나십구로 이 주간 시간표가 변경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 시간표가 뭐예요? 시간표가 보니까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이라는 시간표가 세 개가 나왔어요. 여기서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고난을 다 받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고, 고난과 우리의 모든 죄와 잘못 다 가지고 십자가에서 우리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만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주인 되면 돼요. 예수님이 내 주인 되어주면 저 또라이가 점점점 어떻게 된다고요? 지옥이 렘넌트. 그래요. 변화, 변해, 변하게 돼요. 여기서 이제 변하는 거예요. 변함. 이걸 뭐라 그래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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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시간표라고 합니다. 시간표. 언제부터 우리가 변해가느냐? 이 또라이에서 나올 수 있느냐? 예수님 믿을 때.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될 때, 우리 가정의 주인 될 때. 그래서 아, 저거는 내 자식이다 그러면 어때? 무슨 또라이라고요? 이 상또라이라고. 최고의 또라이는 내 자녀를 내 거라고 생각할 때. 그리고 어때요? 또 내 부모를 내 거라고 생각할 때. 또 부부도 내 거라고 생각할 때. 교회를 내 거라고 생각할 때. 이게 또라이 중에서 무슨 또라이라고요? 전조 렘넌트 상또라이다. 그러면은 교회는 누굴 걸까요?
주역 렘넌트. 네, 하나님의 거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셨어요. 책임자를 세웠어요. 책임자를. 책임자를 세웠는데 누구를 세웠을까요? 어, 해리 렘넌트. 네, 목사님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사님 앞에서 어떻게 될까요? 책임자예요. 책임자. 책임자죠? 우리 선생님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목사님 앞에서 우리 어떻게 될까요? 어, 전주 렘넌트. 그림 너무 못 그려서. 그래요. 순종해야 돼요. 우리 조용히 너무 잘해요. 왜냐? 목사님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목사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세우신 책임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보니까 어때요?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무릎 꿇고 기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 책임자로 세우신 목사님께 항상 무릎을 꿇듯이 순종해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마음으로 순종한다는 뜻이에요. 마음으로. 왜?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요, 엄마 아빠에게 순종해야 돼. 왜요? 엄마 아빠, 아, 저 모자라는데? 아, 저기 선생님 저 또라이인데 순종해야 되나? 그런데 선생님이 또라이여도 순종해야 돼. 왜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그래서 엄마 아빠에게 순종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셨어요. 그래서 오늘 또 최고의 시간표를 보는 게 뭐예요? 아, 목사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래요. 목사님께 순종하는 것이 어때? 이 하나님 만나는 사람의 자세예요. 그러지 않고 목사님께 순종하지 잘 못하는, 못하면 어떻게 돼요? 아직도 이렇게 상또라이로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렘넌트들 말씀을 들을 때 어때요? 우리 주, 애들 렘넌트가 기도를 잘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세요. 맞아요. 사람의 음성으로 들으면은 어때요? 아직도 내가 뭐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아직도 내가 상또라이예요. 우리 꼭 기억해, 기억해서 우리 초대교회 많은 사람들이 누렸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우리 교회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어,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우리 하나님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참으로 이 상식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저희들 세상에 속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